네, 안녕하세요. 테크 유튜버 RENEWVIEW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전자기기는 아니고 귀엽고 신기한 친구들을 준비해 왔습니다. 갤럭시 워치 충전 독, 충전 거치대, 충전 크래들, 뭐 많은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 친구들이죠. 요즘은 다들 갤럭시 워치나 애플워치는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중고 기준으로 이전 세대 기기들의 가격도 상당히 좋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들 집에서 굴러다니는 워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게 충전할 때 모양새가 상당히 좋지가 않죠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찾아본 게 바로 이 충전 독인지 뭐 크래들인지 저는 편하게 독으로 부를게요. 어쨌든 요 녀석들인데 이게 구매를 해서 사용하기 어떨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제품은 총 두 가지의 제품에 각각 두 가지의 디자인을 준비해봤어요. 하나는 요 실리콘으로 된 제품이고 하나는 정확히 무엇인지는 모르겠으나 이 느낌은 석고 그 외에 한 겹 벗겨지면 그 안에 가루와 함께 하얀색 속살을 드러낼 것 같은 그런 재질입니다. 그럼 바로 제품을 살펴보자면 먼저 요 실리콘으로 된 친구들을 보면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하나에 팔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어요. 지금은 가격이 조금 올라서 보니까 만 천사백오십 원이더라고요. 디자인은 지금 여기는 당근, 선인장 이외에 해바라기와 트리까지 있어요. 전체적으로 마감은 의외로 괜찮았습니다. 실리콘으로 만든 제품들을 보면 보풀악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이 붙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그런 것도 없었고 깔끔했습니다. 워치를 거치시키는 방식은 충전기를 이쪽으로 넣어서 충전기를 고정시키고 그 앞에 이 워치를 놓는 방식입니다. 거치도 잘 되고 충전도 잘 되고 그냥 괜찮은 제품입니다. 다만 이 제품이 주의해야 할 점은 충전기를 이쪽에 고정시키는 방식이기 때문에 호환되는 기기들이 정해져 있어요. 정확히는 워치를 가리는 게 아니라 워치 충전기를 가립니다. 스펙상으로는 세븐 울트라, 세븐, 식스, 식스 클래식, 파이브, 파이브 프로 충전기는 호환이 된다고 하고 나머지는 모두 호환이 되지 않는다고 되어 있고, 이게 사용을 해보니 저 기종들에 들어있는 충전기는 충전기 자체가 조금 더 작습니다. 이게 이제 저 기종들에 들어있는 워치 충전기이고 이게 그 이외에 들어있는 충전기인데 크기 차이가 요 정도 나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들어가지가 않는 모습이죠. 이거는 감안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갤럭시 워치용 독입니다. 애플워치에서 사용을 하면 사용은 가능한데 이게 모양새가 이쁘지는 않아요. 혹시라도 애플워치를 사용 중이라면 이 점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귀여운 친구들이 아니라 조금 더 멋들어진 친구들을 보면 이 제품은 오늘의 집에서 하나에 팔천오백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디자인은 사이트에는 이 할아버지랑 우주인 이외에 불독과 토끼 이 종이 더 있습니다. 불독은 조금 더 힙하고 토끼는 조금 더 귀여워요. 전체적인 제품의 마감은 사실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. 아마도 만들어진 제품 위에 색을 칠해서 완성을 시킨 것 같은데 보시면 이 색칠의 경계도 잘 맞지를 않고 그냥 대충 칠했다는 느낌이 듭니다.
가격을 생각했을 때 이 정도면 괜찮은가 싶기도 한데 예민하신 분들은 뭔가 인테리어 소품으로 생각을 한다면 큰 흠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. 이 제품은 워치 충전기를 그냥 이 홈에 올려놓고 그 위에 워치를 놓고 충전을 시키는 방식이죠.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 갤럭시 워치 충전기를 가리지는 않습니다. 모든 기기가 호환이 돼요. 그리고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아예 따로 구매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서 이 홈이 파져 있는 크기가 아예 다르니까 참고하시고, 이 제품 역시 거치도 잘 되고 충전도 잘 됩니다. 다만 이 홈이 확실히 충전기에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은 아니라서 워치를 충전시키고 있지 않을 때의 모양새가 이쁘진 않습니다. 그래도 이 밑에가 자석으로 충전기 자체를 잡아주기 때문에 그 점은 좋았네요. 오늘은 되게 독특한 제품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. 그래서 살만하냐 하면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살만하다고 봅니다. 제가 구매한 가격이 대충 팔천오백 원, 구천 원 미만인데 인테리어로도 아주 괜찮고 그냥 저의 소중한 워치의 자리를 만들어 주었다는 생각에 보기만 해도 뿌듯한 느낌입니다. 다만 지금 가격으로는 요 실리콘 친구들은 만 원이 넘어가서 나중에 가격이 조금 떨어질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산 가격 정도가 되면 그때 구매를 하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테크 유튜버 리뉴브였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바이!